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2020년 7월 27일 6.25 한국전쟁 정전협정일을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로 선포하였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2020년 7월 27일 6.25 한국전쟁 정전협정일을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 National Korean War Veterans Armistice Day 2020로 선포하였습니다. 참으로 멋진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사실밖에는 드릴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저 부럽기만 합니다. 요즘 중공 바이러스 사태로 멀리 가지는 못하지만 저도 내일은 가까운 지역의 6.25 한국전쟁 추모 기념비를 찾아 헌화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2020년 7월 27일 6.25 한국전쟁 정전협정일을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로 선포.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2020년 7월 27일 6.25 한국전쟁 휴전협정일, 즉 정전협정일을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이라는 National Korean War Veterans Armistice Day 2020로 선포하였습니다. 이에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 선포문 Proclamation on National Korean War Veterans Armistice Day 2020를 해설하겠습니다. 참으로 멋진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사실밖에는 드릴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저 부럽기만 합니다. 요즘 중공 바이러스 사태로 멀리 가지는 못하지만 저도 내일은 가까운 지역의 6.25 한국전쟁 추모 기념비를 찾아 헌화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roclamation on National Korean War Veterans Armistice Day 2020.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 선포. 67년 전 오늘 한반도에서 공산주의의 확대를 막기 위해 우리가 3년간의 치열한 전투를 벌인 오늘 날짜인 1953년 7월 27일 지금의 한국의 비무장지대에서 총성이 멈췄습니다. 오늘을 특별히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로 선포하면서 우리는 자유와 우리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가치를 지키기 위해 싸웠던 평범한 그러나 남다른 용기와 희생을 드높였던 참전용사들을 기억하고자 합니다. 올해는 6.25 한국전쟁 발발 70주년입니다. 1950년 공산주의자들이 남침하였을 때는 미국인들이 평화의 축복을 누리고 희망과 번영으로 가득 찬 미래를 기대하며 제2차 세계대전으로 황폐해진 그들의 삶을 재건하고자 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나 한반도에서 자유와 민주주의가 위협을 받고 있었을 때 200만 명의 미국인이 국가의 부름을 받고 기꺼이 집을 떠나 자신의 의무를 다했습니다. 폭찹힐 고지, 단장의 능선, 지평리, 부산 방어선, 장진호와 같은 전혀 생소한 지역과 지도상의 좌표나 고지 높이로만 표시된 이름조차도 모르던 지역에서 미국 병사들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결의는 시험받으면서도 결국 이겨냈습니다. 전 세계의 동맹국에서 왔던 수만 명의 유엔군과 함께 미군들은 싸우고 피를 흘리고 목숨을 잃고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지독한 더위와 뼛속까지 스며드는 추위와 눈 덮인 계곡과 험준한 산악지대라는 가장 열악한 상황에서 잔악한 공산군을 물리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워야 했습니다. 바로 그들의 진정한 용기, 결단, 애국심이 공산주의의 침략을 막아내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와 존엄성을 회복시켜 줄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 건립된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공원에는 검은 화강암으로 만들어진 벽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벽에는 자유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Freedom is not free라고 씌워져 그들의 희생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총 3만 6천 명 이상의 미국인이 6.25 한국전쟁 당시 자신의 목숨을 바쳤고 10만 3천 명 이상이 부상당했으며 8천 명 가까운 병사가 실종되었습니다. 6.25 한국전쟁으로 완전히 폐허가 되었던 대한민국은 오늘날에는 세계에서 가장 활기차고 역동적이며 경제적으로 번영한 민주주의 국가 중 하나로 변했으며 미국과 가장 강력한 동맹국 중의 하나입니다. 미군은 한국의 방어를 위해 자부심을 느끼고 대한민국 국군과 함께 계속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통해 함께 전우애를 다졌고 자유와 우정의 유대관계로 강화된 한미 간의 이러한 강력한 동맹관계는 아시아와 세계의 평화와 안정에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6.25 한국전쟁 정전 67주년을 기념하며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이 용맹하게 싸웠던 이유인 자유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는 그들의 신념을 다시 다져봅니다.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희생과 전쟁의 고통을 견뎌낸 참전용사 가족들에게 영원히 감사드리며 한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데 도움을 준 모든 남녀 군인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38개월간의 피로 물든 6.25 한국전쟁은 헌신적이며 용기 있는 미국 애국자 세대의 명예로운 유산을 상징합니다. 이제 미국 헌법과 법률에 따라 저에게 부여된 권한으로 미국 대통령인 저는 2020년 7월 27일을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 정전협정 기념일로 선포합니다. 저는 모든 미국인에게 오늘 7월 27일을 6.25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감사를 전하는 적절한 행사와 활동을 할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이에 대한 증거로 서기 2020년 미 합중국 독립 245년 7월 24일에 이 서류에 서명합니다. 미 합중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유튜브에 들어가 생명의 항해 TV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미 연방정부 승인 세금 공제번호 501c3를 보유한 비영리 법인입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지난 20년간 1945년 대한민국의 해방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건국을 지원하고 6.25 한국전쟁 당시 공산주의자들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낸 미국의 인도주의와 인류애를 세계에 알리고 확고한 국가안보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알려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